공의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는 이 시위에 화창한 일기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하오며 마음과 뜻을 함께 모든 많은 동지들이 있게 하심을 참 감사합니다. 이 일이 이래로 오늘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기회로 해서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많이 나와서 이 시위에 함께 참여하여 불의하고 악한 정권을 몰아내는데 분쇄하는데 더욱더 분발하고 앞장서는 주님의 백성들, 애국 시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박형준 시장을 하나님이 세워주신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이 부산을 위하여 쓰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이루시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서울의 오세훈 시장에게도 동일한 은총을 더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서울과 부산의 모든 애국 시민들, 성도들이, 주님의 교회들이 다시 한번 깨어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여기까지 무사히 선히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돌아가는 각자의 발걸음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각 가정에도 아무 어려움 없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이를 하여 함께 마음과 뜻을 모으는 데 수고한 앞장서는 모든 주의 종들에게도 자비와 긍휼을 풍성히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